안녕하십니까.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정남입니다. 네, 오늘도 테슬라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게 되었습니다. 네, 저번 주에 가장 테슬라에서 핫했던 내용이 바로 이것이죠. 테슬라 모델 쓰리 하이랜드라고 부르는, 뭐 정식 이름은 아니지만 그래도 다들 하이랜드 하면 이놈을 떠올리실 거니까, 이 하이랜드의 국내 출시 가격으로 좀 이슈가 있었습니다. 맨 처음에는 모 렌트카 회사에서 가격이 공개가 됐고, 기자님들이 그걸 가지고 이제 아, 테슬라 이 가격에 출시를 하겠다 이런 뉴스들이 좀 나와가지고, 근데 이게 렌트카 업체에서 정확한 출시가를 알 수 있느냐 없느냐에 대해서 되게 갑론을박이 있었는데, 그 가격이 되게 좀 구체적이었습니다. 뭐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여기랑 아무런 관련 없는 곳이고요. 일단 뭐 가격이 나와 있으니까 보시면 이제 모델 쓰리 알더블유디가 오천삼백구십구만 원, 그리고 롱레인지는 육천백구십구만 원. 이거를 보고 이제 뭐 테슬라 모델 쓰리 롱레인지 아 오사구구 이렇게 기대를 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이 실망하셨고, 야 이거는 렌트카에서 추정한 가격이니까 절대 이 가격은 아니다, 이거 믿지 마 이렇게 하고 계시긴 하는데, 어 물론 그렇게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왜냐면 아직 정식적으로 공개된 게 없으니까. 근데 다만 이 렌트카 업체가 제가 테슬라를 살 때 그때에도 이미 이 테슬라 쪽으로 장기 렌트를 활발하게 이렇게 출고를 해왔던 그 업체예요. 와, 사세가 많이 커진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laughs> 네, 그렇기도 하고, 게다가 이 개인보다는 이제 비투비라고 하죠. 기업과 기업 간에 이렇게 대량으로 출고를 하게 될 때는 사전에 어떤 정보 같은 것들이 당연히 오고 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 자료가 공개가 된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그렇게 공개가 됐을 수도 있고요. 어, 말씀드릴 것은 이게 테슬라 코리아에서 정식으로 발표한 그 가격은 아니라서 확정이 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믿을지 말지는 여러분들의 판단입니다. 다만 이제 저는 좀 약간 좀 믿음이 가는 게, 말씀드린 것처럼 예전부터 테슬라 렌트를 굉장히 많이 해왔던 업체이기도 하고, 이제 테슬라 모델 쓰리 주문창이 곧 열릴 만한 여지들이 있다. 예, 예전에 막 사월쯤이나 오월쯤에 뭐 열린다는 그런 뭐 썰 같은 것들이 있긴 한데, 어, 그게 좀 맞았나 봅니다. 마침 이제 모델 쓰리 하이랜드 물량들, 이제 모델 쓰리 알더블유디랑 롱레인지 합쳐가지고 뭐 천 대 넘게 그렇게 들어오게 됐는데, 그 중에도 알더블유디 물량이 더 많고 롱레인지 물량이 별로 없었다. 약 한 삼 대 일, 사 대 일 비율로 그렇게 롱레인지가 적게 들어왔는데, 어, 그 말인즉슨 이제 롱레인지보다는 알더블유디를 주력으로 팔겠다는 얘기고, 그 말인즉슨 이제 롱레인지 비중이 적다라는 것은, 아, 롱레인지가 좀 대란급으로 그렇게 팔만한 여지는 없겠구나라는 거를 어느 정도 암시를 하는 그런 대목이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어 막 롱레인지 대란이면은 롱레인지 그렇게 조금 안 가져왔겠죠. 그래서 저는 되게 좀 신뢰도가 있는 그런 가격인 것으로 보여져요. 네, 물론 까봐야 알겠지만, 믿고 말고는 여러분들 판단이지만 틀릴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좀 비슷하게 나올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특히 이제 알더블유디 같은 경우에 오천삼백구십구만 원인데, 알더블유디 똑같은 알더블유디면은 모델 Y보다 모델 쓰리가 세단이기 때문에 좀 더 작기 때문에 가격이 좀 저렴하고요. 아무리 신형이라도. 게다가 이렇게 오천삼백구십구만 원으로 내놓으면은 내년에 이제, 어, 보조금 상한제가 더 낮아지죠. 오천삼백만 원으로 예고가 된 상황이에요. 그것도 어, 별도의 인하 없이 맞출 수 있는 그런 가격으로 나왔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좀, 어, 신뢰도가 있는 그런 가격인 것 같고, 이제 롱 레인지 같은 경우에는 육천백구십구만 원, 이게 다소 좀 비싸게 그렇게 느껴지실 수가 있는데, 어, 뭐 모델 쓰리, 뭐 중국에서 팔리는 가격이라든지 미국에서 팔리는 가격을 생각하면 이 가격도 그렇게 나쁜 가격은 솔직히 아니에요. 근데 액면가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들 지갑에서 얼만큼 돈이 나가냐가 중요한 건데, 어, 사실 이제 옛날에 뭐 저, 저 때나 이십 년, 이십구 년도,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이때 차를 사셨던 분들에 비해서는 확실히 비싼 돈을 주고 사야 된다는 거. 약 천만 원 이상이 비싼 것 같아요. 어, 육천백구십구만 원이면 보조금 한 삼사백만 원 정도 받게 되면은, 근데 거기다가 취등록세 이렇게 내게 되면은 대략 이제 오천 후반, 육천 정도 주고 사야 되는데, 이십 년도에 제가 차를 살 때는 거의 한 사천팔백? 뭐 이 정도였으니까 보조금이 천삼백팔십만 원이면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때를 생각하면은 아 그래도 비싼데 이렇게 생각하실 분이 많이 계실 것 같기는 해요. 사실 근데 롱 레인지가 오천오백 아래로 이렇게 나오기는 사실 좀 솔직히 어려운 부분이 있긴 합니다. 네, 그 모델 쓰리 롱레인지 하이랜드 버전이 모델 Y 알더블유디나 가격이 똑같은 국가는 사실 좀 없어요. 일단 대표적으로 미국만 하더라도 모델 쓰리 롱레인지가 사만 칠천 불이고요. 그리고 모델 Y 알더블유디가 사만 삼천 불, 모델 쓰리 롱레인지가 비싸고, 중국 같은 경우에도 모델 쓰리 롱레인지가 이십팔만 오천구백 위안, 그리고 모델 Y 알더블유디가 이십오만 팔천, 모델 Y 알더블유디보다, 어, 모델 쓰리 롱레인지가 훨씬 좀 비싼 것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걸 보면 사실 어느 정도 좀 예측이 됐던 건 한데, 이제 다만 이제 어떤 뭐 큰 유튜버 분께서 막 오사구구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데, 근데 그 영상 보신 분 아시겠지만 오사구구입니다 그렇게 예언하는 영상이 아니에요. 그냥 오사구구였으면 좋겠다 <laughs> 그런 거였지. 그래서 이것도 좀 많이 좀 와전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무튼 여러 정황에서, 물론 제가 이제 가격 같은 건 저희가 정확히 그렇게 맞추는 걸 제가 그렇게 진 않아가지고 그렇게 말씀드리지만, 확실한 거는 이 보조금 백 퍼센트 범위 안에 모델 쓰리 롱레인지가 들어가긴 사실 좀 어렵지 않나 제 개인적으로 좀 많은 생각을 합니다. 뭐 보조금 낮춰가지고 많이 팔면 이득이 아니냐 하는 거 뭐 맞기는 한데요. 그것도 어느 정도 좀 마진이 될 때 할 수 있는 겁니다. 한없이 낮출 수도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한계에 좀 왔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대목인 것 같아요. 아무튼간에 우리나라에 조만간 좀 출시가 될 것 같고, 많은 유튜버 분께 벌써 많이 뿌려져가지고 리뷰들을 많이 찍고 있는 것 같아요. 엠바고 풀리면 한 번에 쫙 이렇게 올라올 것 같은데, 와, 전익남한테는 지금 이런 거 안 해주고 지금 어, 테슬라 코리아 지금 뭐 하세요 지금? 어? 연락 주셨잖아 저번에. <laughs> 아이, 전 연락 왔었습니다. 근데 제가 며칠 늦게 답장해가지고, 아니 답장했어도 안 됐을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간에 어, 전익남한테 이런 거 좀 주면은 제가 잘, 어, 테슬라 지금 한 사 년 정도 타고 있는 입장에서, 어, 가감 없이 그렇게 해드릴 수 있는데, 야, 전익남한테 이런 거 주면 제가 진짜 하는데, <laughs> 테슬라 코리아 보고 계시죠? 보고 계신 것 같던데. <laughs> 네, 아무튼간에 어, 전익남은 없지만 그래도 많은 유튜버 분들께서 훌륭한 후기들 좀 이렇게 찍어주실 거라 어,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무튼간에 가격이 생각보다 좀 있다. 어, 이 절대 가격은 그렇지만 보조금이 워낙 칼질을 당했기 때문에 이건 아주 참 안타까운 일이다 라고밖에 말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소식이죠. 바로 이제 얼마 전 이제 우리나라에도 이공이사 점 이 버전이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데 이공이사 점 이 버전의 업데이트 리스트 이거밖에 없습니다. 릴리즈 노트 보면 이제 사소한 오류 수정이랑 뭐 버그 수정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예상 배터리 주행 가는 걸 업데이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상 배터리 주행거리에 대해 시간 경과에 따른 배터리 노후에 관련된 추가적인 특성이 포함이 된다라고 하는데, 근데 이게 제가 예전에 이 미국이 업데이트 됐을 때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어, 이거 원래부터 되던 거 아닌가? 어, 여기 만충시 주행 가는 거리 이거는 킬로와트시 남아있는 걸 기준으로 하는데 그 킬로와트시 남아있는 게 결국에는 열화가 되면 깎이는 거니까 이미 이런 것들이 업데이트 됐는데 어떤 것이 업데이트 됐을까? 굉장히 궁금합니다. 받아보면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 그때랑 똑같아요. 뭐, 뭐가 바뀌었는지 솔직히 전 잘 모르겠어요. 만충했을 때 주행 가는 거리도 똑같고, 그리고 에너지 탭을 봤을 때 뜨는 주행 가는 거리, 전비별 주행 가는 거리, 이런 것들도 다 똑같아요. 어떻게 할 수 있냐? 이십 년식 모델3 구형 같은 경우에는 전비가 백오십이만 돼도 평균 전비에 따른 주행 가는 거리 나오지 않습니까? 그게 백오십이가 되면은 모니터상에 뜨는 주행 가는 거리랑 일치를 해요. 참고로 리프레시는 백삼십오라서 좀 빠듯합니다. 그래서 제가 구형이 <laughs> 은근히 혜자다. 정말 뭐 가격 차이가 많이 나면 구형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어, 이게 좀 바뀌었냐? 전 바뀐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똑같은 전비로 가더라도 갈 수 있는 주행 가는 거리가 달라질 수 알았어요. 어, 그러니까 뭐 백오십이 전비를 유지하면은 기존에 뜨던 모니터상에 뜨는 주행 가는 거리가 이제 좀 낮아지지 않을까? 만약에 뭐 배터리 노후화 이런 것들이 좀 포함된다고 하면은. 근데 전혀 달라진 게 없다. 그래서 뭐가 달라졌는지 아직까지는 제가 뭐 확인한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뭔가 좀 더 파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좀 파보고 이거에 대해서 뭐 소식이 나오게 되면은 다시 좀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두 번째, 어, 충전기 연결 유지 알림. 그러니까 집이 등록이 된 상태에서 배터리가 오십 퍼센트 미만이 되면은 이제 핸드폰 앱으로 알람이 울린다는 거죠. 어, 주인님 충전 안 하실 오십 퍼센트 미만이면은, 어, 이런 알림 같은 것들 혹시나 주인님이 충전을 까먹었을까봐 이렇게 친절하게 알려주는 거라고 보실 수도 있겠죠. 그렇게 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사소하게 user interface experience에 대해서 개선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이런 것들이 이제 확실히 소프트웨어를 잘한다는 거 가 아니겠습니까? 쓸데없이 막 유아이, 유엑스 화려하기만 한데 이거를 쓰는 방법이 굉장히 불편하다. 그렇게 하는 유엑스, 유아이가 되게 많죠. 특히 이제 모 브랜드 차들이 그런 게 많은데 테슬라는 그러면서 봤을 때 굉장히 직관적이고 굉장히 유저 친화적인 그런 유저 인터페이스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포함이 안 된 내용 중 하나가 바로 이제 피피 주차가 좀 정상화가 되었다. 저는 뭐 그렇게 크게 겪어보진 않았는데 이제 최근 업데이트를 하고 나서 피피 주차가 제대로 안 된다라는 분들이 좀 많이 계셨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가다가 중간에 뭐 설 곳이 안 돼 막 서버린다거나 작동이 잘 안 된다거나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이 좀 많이 개선이 됐다라고 하고, 오토파일럿은 제가 좀 써봤는데 큰 차이는 사실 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기존에 이제 사십사 버전 때 오토파일럿이 거의 이 정도면은 완성까지 모르더라도 당분간 좀 큰 업데이트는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다, 그렇게 느꼈을 정도로 굉장히 좀 탁월했던 그런 수준의 오토파일럿 성능을 보여줬는데 그게 뭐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토 와이퍼는 개선된 게 전혀 없습니다. 얼마 전에 비 왔죠, 살짝. 네, 개선된 게 전혀 없다. 아직 일론 머스크도 오토 와이퍼가 확실히 개선될 겁니다라고 얘기는 했지만 어, 지금 업데이트가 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될 거다지 이게 업데이트를 해주겠다, 당장 해주겠다는 아니니까 아직 그 업데이트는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고, 업데이트가 되면은 아마 Not a 테슬라 앱에서 나올 겁니다. <laughs> 아무튼 오토 와이퍼는 바보인 거 그대로인 것 같다. 네, 물론 잘 작동, 네, 보통은 잘 작동해요. 근데 가끔 마른 하늘에 약간 좀 이상하게 작동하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그러지. 예전보다 그게 그나마 나아진 건데, 근데 이거는 어, 일론 머스크도 어, 지금 오토 와이퍼가 좀 이상하다는 것을 인지를 하고 있으니까 조만간 뭐 업데이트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은 가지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 외에도 업데이트가 된 내용이 있는데 이런 것들 이제 우리나라에 근데 좀 제한적으로 적용이 된 것 같아요. 이 자물쇠 버튼 누르면 이제 unlock vehicle, unlock boot 이렇게 나온다고 하는데 제 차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대로인 것 같은데? <laughs> 그대로인 것 같은데 희한하네. 아무튼간에 어, 이 부분은 우리나라에는 업데이트가 된 것 같지는 않고요. 그리고 여기 트립 디자인이 바뀌었다. 이거는 똑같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 가능 거리에 보면은 어, 초기화 버튼이 이쪽 옆에 좀 붙어 있다 라는 거 좀 알 수가 있고, 약간 좀 보기 편해진 것 같아요. 가독성이 좀 좋아졌다라고 해야 될까요? 어, 그렇게 좀 보실 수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슈퍼차저 팁 같은 거 이거 적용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주의사항 같은 거 보여주고 있죠. 도착 한 이십 퍼센트나 그것보다 낮을 때 충전하게 되면은 충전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 충전 속도 피크 치는 그 배터리 퍼센테이지가 이십 퍼센트 전후니까 이때 최고 속도가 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어, 좀 띄어서 충전하시는 게 좀 좋을 것이다 라는 거. 이게 버전 투에서는 좀 적용이 됐던 것 같아요. 버전 쓰리는 전혀 안 그렇다는 얘기가 처음에 있었는데 이게 또 슈퍼차저마다 좀 다르더라고요. <laughs> 네, 그러니까 완전히 절반은 아니지만 조금씩 좀 공유하는 경우들이 좀 있기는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띄어서 주차라고 나와 있는 내용이 있고, 보통은 이렇게 띄어서 주차하지 않나요? 전 주차장 있으면은 한 칸 좀 띄어가지고, 마치 이제 남자 화장실 가면은 소변기를 좀 띄어가지고 좀 이렇게 자리를 차지하듯이 어, 그렇게 하는 것들이 있는데, 어, 이것도 좀 그렇게 적용하고 있는 것 같고, 어, 충전 완료되면 움직이세요. 그리고, 아, 이거 겨울 되면 분명히 또 이제 테슬라 카페에 또 나옵니다. 충전하는데 앞에서 연기 나는 것 같은데 괜찮습니까? 이거 분명히 많은 분들이 또 이제 또 질문하실 것 같은데, 아, 걱정하지 마시라. 어, 여기 수증기입니다. 슈퍼차저 할 때 히트 펌프 때문에 이렇게 수증기가 올라올 수 있으니까, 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차 불타는 거 아닙니다. 라는 주의사항. 어, 이것도 역시 이제 user experience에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사항이라고 볼 수 있겠죠. 아, 소프트웨어 잘한다니까. 뭐 이거 Pin to Drive 내용이 바뀌었다고 하는데 뭐 디자인 바뀌었고, 그리고 메뉴 앱, 이제 메뉴 all 메뉴를 누르면은 여기에 어 단축으로 가 있던 것들도 다 여기에 띄워준다는 거. 기존에는 단축 메뉴에 들어있었으면 여기 안 띄워줬었죠. 이렇게 좀 적용이 됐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추가적인 자동차 정보들이 나온다는 건데, 이제 third party 엔에이씨에스 디씨 charging이 적용이 되니 안 되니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인즉슨 아 이제 서드 파티에서 만든 엔에이씨에스, 그러니까 테슬라 해골포트 충전기를 만들게 되는 경우들이 이제 앞으로 있겠죠. 아, 있습니다. 제가 뭐 바로 말씀을 드릴 건데, 이것도 받아먹는 차가 있고 못 받아먹는 차가 있나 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마 씨씨에스 디씨 콤보를 쓸 수 있는 차량은 이것까지 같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 차 같은 경우 구형인데 어, 씨씨에스 디씨 콤보 어댑터를 쓸 수가 있잖아요. 근데 제 차 보면 이제 third party 엔에이씨에스 디씨 charging이 사용이라고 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제 지금 신형 모델 S, 모델 X 말고 구형 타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이제 retrofit을 하지 않으면은 씨씨에스 어댑터를 쓰실 수가 없는데, 그거랑 이거랑 좀 연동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제 모델 쓰리 타시는 분들, 특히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해당 사항이 없는 내용일 거예요. 제 차도 될 정도니까 다 된다는 얘기고, 그 밖에 이제 히트 펌프랑 뭐 이 모터 타입 이런 건 뭐 보여줬던 거니까 이게 추가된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제삼자 third party 엔에이씨에스 디씨 차저, 그러니까 이제 타 업체에서 만든 테슬라 해골포트 충전기인데 어, 이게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어디에? 유럽에. 유럽에 이제 브이포로 해가지고 나왔는데, 어, 이거 누가 봐도 이제 제 유튜브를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누가 봐도 슈퍼차저 브이포죠. 근데 뭐라고 써 있습니까? 이브이 포인트라고 써 있죠. 어, 네, 서드 파티죠, third party. <laughs> Third party인데 이제 테슬라 전용 충전기를 어떻게 좀 사온 것 같아요. 그냥 그대로 가져온 것 같은데. 다만 이제 이거를 쓸 때는 테슬라랑 다르게 이브이 포인트 앱을 써가지고 아마 쓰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테슬라 Plug and Charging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니까 테슬라를 꽂으면은 그 테슬라 앱에서 연동된 거기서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이제 이브이 포인트 여기랑 좀 연동된 어플을 깔아서 여기에 등록을 해야만 꽂자마자 충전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서드 파티들도 이런 식으로 이용할 수 있다. 어떻게? 테슬라 똑같은 그냥 충전기를 그냥 사가지고 사업만 내가 할 수 있는 거야. 어, 이거 저는 충전기가 그냥 좀 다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도 응용이 가능하다라는 걸 전 처음 봐가지고 <laughs> 놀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우리나라에도 될 수 있죠. 누가 봐도 저거는 테슬라 슈퍼차저인데 막 예를 들어 에스케이 시그넷이 써있어. 이거 뭔가 해가지고 꽂아보면은 시그넷 회원이 아니면 충전이 안 돼. <laughs> 재밌죠? 그런 식으로 쓸 수가 있다. 근데 이거를 모든 차만 쓸 수 있냐? 사실상 지금 출시되는 차량들은 모두 쓸 수는 있지만 좀 구형 차량들, 씨씨에스 어댑터를 쓸 수 없는 차량들은 이런 것들이 좀 적용이 안 될 것이다 라는 내용들을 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근데 이것도 retrofit 하면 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아직도 retrofit을 안 해주고 있어. 이게 좀 말씀을 드리는데 모델 S, 모델 X 구형 타시는 분들을 위한 이 씨씨에스 콤보 어댑터를 쓸 수 있는 그런 retrofit 서비스, 미국은 진짜 해주고 있잖아요. 막 몇십만 원 주고 그냥 해주는데 왜 우리나라는 안 해주는지 모르겠습니다. 빨리 이거 테슬라 코리아에서 지금 뭐 구형 모델 쓰리 파워 트렁크 이런 것들도 retrofit 해주고, 그리고 모델 Y HEPA 필터 없는 차량들 HEPA 필터 되게 retrofit도 해주고, 근데 정작 중요한 모델 S, 모델 X 구형 차량들에 대한 이런 retrofit 서비스, 뭐 파워 트렁크 뭐 없어도 그만이죠. HEPA 필터 없어도 그만입니다. 근데 씨씨에스 어댑터 아 없으면은 문제 생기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네, <laughs> 물론 구형 모델 S, 모델 X는 좀 많은 분들이 무료 슈퍼차저를 가지고 있으셔가지고 안 쓰신 분들이 많이 계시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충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은 빨리 좀 어, retrofit을 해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테슬라 코리아 듣고 계시죠? 이런 거 좀 업데이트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특히 이제 구형 모델 S, 모델 X 타시는 분들은 진짜 테슬라에 대한 믿음, 사면은 테슬라 왜 사냐 그렇게 욕먹던 시절 일억 넘게 돈 주고 사신 정말 로열티가 있으신 분들이니까 이런 거 안 해주면은 그런 분들 떠납니다. 벤츠 막 사고 그러니까 이런 거 꼭 업데이트 해주셔가지고 그런 로열티를 좀 어떻게 좀 보답하는 그런 스탠스 좀 취했으면 좋겠어요. 아무튼간에 이렇게 좀 말씀드렸고, 아 그리고 마지막 들려드릴 소식입니다. 이제 테슬라의 New version of Auto Park to employees? <laughs> 발음이 이래, 씨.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자, 미국 출장 가야 되는데, 아, 진짜 요, 요새 영어 공부하고 있어요, 영어 공부. 영어 공부. 아, 씨. 네, 여기 이제 새로운 버전의 자동 주차가 여기 테슬라 employee들에게 릴리즈가 되었다라는 건데, 이제 자동 주차가 기존에 있지 않았냐, 이에이피나 에프에스디 옵션을 가지신 분들은 원래 있지 않았냐 하실 수 있는데, 초음파가 장착된 차량들은 있긴 했어요. 근데 얘가 좀 이상해. 뭐 제대로 뭐 주차도 안 해주고 옆에다 딱 갖다 붙인다거나, 특히 이제 쭉 뭐 주차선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주차선 끝까지 좀 어느 정도 가려고 노력했는데 한 절반 가고 멈춰버려요.
뭐 스토퍼까지 뭐 바라지도 않아요. 아유, 뭐 스토퍼 한참 전에서 멈춰버리니까. 아, 이거는 솔직히 좀 안 쓰죠. 굉장히 느리기도 하고 이거 누가 씁니까? 하는 정도의 오토파크. 이거 거의 예능용이죠. 근데 이것조차 안 된다. 어떤 차? 초음파가 달려있지 않은 차는 우리나라에서 이 오토파크조차 안 돼요. <laughs> 와, 그래서 이에이피가 사실상 거의 뭐 차선 변경 말고는 쓸 수 없는 <laughs> 그런 수준인데, 어, 이제 초음파가 없는 차량들에 대해서 어, 새로운 버전의 이제 오토파크가 어, 추가가 됐는데, 이게 바로 이제 직원들에게 배포가 됐다고 합니다. 테슬라 직원들에게 테스트를 해보고 이게 좀 괜찮아지면은 이 릴리즈되는 범위가 넓어지겠죠. 근데 이게 단순히 오토파크가 초음파 없는 차량들에 대해서 이제 복귀된 거, 초음파 있는 차량처럼 그냥 생긴 게 아니라 그냥 아예 그냥 새롭게 바뀐다라고 합니다. 딱 봐도 유아이가 달라요. 보면은 뭔가 어 주차 자리를 내가 뭔가 선택해야 되는 건가 싶은 그런 모양이죠. 얘를 선택하면은 열로 주차할 것 같고, 여기 선택하면 여기로 주차할 것 같고, 그렇습니다. 옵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이한 거, 기존에는 이런 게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그냥 정해진 자리 하나, 너 여기 피 떴어, 여기다 할래, 딱 그건데, 이거는 가면서 어, 주차할 만한 자리, 딱 봐도 여기, 여기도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여기 주차할 수 있는 곳은 이렇게 그려주는 것 같은데, 여기 선택하면 여기다가 주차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런 오토파크라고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 high fidelity 그 어시스턴트가 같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정확하게 라인도 잘 잡고 이렇게 자동 주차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좀 기대를 해볼 수도 있겠죠. 일론 머스크는 심지어 이거를 이름을 좀 바꿨습니다. Vanish라고. 그러니까 원래는 오토파크인데 이걸 Vanish로 그냥 부르고 있는데 이름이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이미 예고는 했습니다. 이게 삼월 십팔일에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트위터를 남겼죠. Major improvement가 이제 Summon이나 뭐 Vanish, 옛날 오토파크라는 거, 이게 다음 달에 있을 예정이다. 지금 employee한테 뿌려주고 빠르면 이제 다음 달에 업데이트가 될 수 있는 내용인 것 같아요. 이거 제대로 좀 쓸 수 있게 과연 업데이트 될 건지 한번 좀 지켜볼 만한 예, 내용이죠. 이런 게 바로 큰 오티에이의 장점 아니겠습니까? 거의 오티에이 무새 같은데, 이래서 구형을 타더라도 이렇게 업데이트 해주는 게 되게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원래 있던 주차 시스템이 거의 막 어, 슈렉이야. 근데 다음 차는 이제 뭐 페이스리프트 되거나 풀 체인지 됐을 때 개선이 되는 건데, 얘는 한참 전에 차들도 같이 적용을 해주는 거잖아, 이런 것들. 그래서 어 제가 테슬라에 대해서 단점도 많긴 하지만 아마 다음 차도 계속 이제 모델 X나 뭐 이런 차를 보는 이유가, 어차피 전기차를 살 거면 테슬라밖에 답이 없는 것 같다. 이런 거에 너무 익숙해지니까 이런 게 너무 당연한 거죠. 솔직히 뭐 아이오닉 파이브 신형 아이씨씨유 이슈가 아직은 있는 것 같지만, 그리고 뭐 비엠더블유 아이 파이브라든지 뭐 좋은 전기차들이 많긴 해요. 근데 이런 전기차들이 오티에이가 된다라고는 하지만 이 정도 수준의 오티에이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오토파일럿조차도 그렇고, 그래서 이런 거를 거의 기본 베이스로 깔고 있는 입장에서 이런 것들이 없는 차로 넘어가는 게 사실 저는 상상이 되지는 않아가지고 아마 다음 차를 계속 테슬라 테슬라 이렇게 부르시는 이유가 아닌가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간에 어, 빨리 제대로 테스트가 끝나고 어, 이제 한국에도 자동주차 이 개선이 제대로 돼서 어, 많은 분들이 이걸 진짜로 예능용이 아니라 제대로 쓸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돈값을 하지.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모델 쓰리 하이랜드 소식부터 업데이트 소식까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쩌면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어요. 네, 이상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정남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